그래서 오늘 제목은 말씀이 넘치는 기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을 보면은 어제까지는 여호야김 왕에 관한 얘기가 나옵니다. 그런데 오늘은 그 왕이 틀려요. 오늘은 시드기야 왕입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시드기야 왕은 남유다의 마지막 왕이죠. 그래서 우리가 남유다가 망하기 전에 이 네 명의 왕이 있다는 거 꼭 기억하라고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여호아스, 여호야김, 여호야긴, 시드기야. 그래서 오늘은 처음 어제까지는 여호야김에 관해서 얘기하다가 오늘은 또 갑자기 시드기야 왕에 관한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읽고 있는 예레미야 37장부터 39장까지는 이제 그 시드기야가 왕으로 있을 때 있었던 일들을 기록하고 있어요. 그리고 39장에 보면 이제 예루살렘이 망하는 내용이 39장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37장에서부터 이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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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예루살렘이 이제 망하는 얘기가 39장까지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바벨론이 예루살렘을 침공할 때 한 번만 이렇게 침략해서 예루살렘을 함락시킨 게 아니라 세 번에 걸쳐서 이렇게 예루살렘을 공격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호야김 왕일 때도 한 번 오고, 그리고 그 아들인 여호야긴일 때도 한 번 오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시드기야가 왕일 때, 이 여호야긴의 삼촌이 바로 이 시드기야거든요. 여호야김은 요시야의 아들이에요. 여호야긴은 여호야김의 아들이고 시드기야는 요시야의 세 번째 아들입니다. 그래서 요시야의 마지막 아들이 바로 시드기야였습니다. 그래서 시드기야가 이제 남유다의 21번째 마지막 왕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성경 본문을 내용을 보니까 바벨론이 이제 예루살렘을 이래 성벽을 쭉 이래 둘러싸고 있는 중인 것 같아요. 그런 아주 절대절명의 상황이죠. 보통 이 옛날에 그 중동 지방에 나라들이 국가를 이렇게 공격을 할 때는 이래 수도를 삥 둘러싸요. 그래서 1년이 지나든지 2년이 지나든지 뭐 전투하는 방법이 그렇습니다. 옛날에 뭐 우리가 동양에 있는 나라들은 보면은 장군과 장군끼리 다이다로 싸우잖아요. 뭐 삼국지에 보면은 장군과 장군과 대표로 싸워가지고 이렇게 전쟁을 치르는 경우가 있는데, 이 중동 지방 사람들은 전쟁을 할 때는 꼭 이렇게 성 뺏어먹기 가지고 이렇게 전쟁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예루살렘 성벽도 거의 한 1년 정도, 뭐 한 하루 이틀 정도 있었던 게 아니라 거의 한 1년 정도 삥 둘러싸고 있다가 이렇게 예루살렘을 공격하게 되는 그런 일을 벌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바벨론이 이제 시드기야를 쭉 이렇게 예루살렘을 둘러싸고 있는 가운데 있을 때 시드기야 왕이 예레미야한테 중보기도를 요청합니다. 성경에 보면은 중보기도를 요청하는 장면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내용이에요. 뭐 그럴 수도 있죠.
위험하고 위급할 때 중보기도를 요청하는 것도 당연한 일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근데 우리가 이 예레미야가 이 상황 가운데 중보기도를 요청할 때 그 상황을 다시 한번 우리가 곱씹어 볼 필요는 있다는 거예요. 사실 이렇게 예루살렘 성이 몇 번 이렇게 삥 둘러싸이는 일이 있었는데 구약 성경을 쭉 살펴보면 히스기야 왕 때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죠? 이 히스기야 왕이 남유다 13번째 아마 왕일 거예요. 13대 왕인데 이 히스기야가 왕으로 있을 때 그 성벽을 쌓은 나라가 앗수르였습니다. 앗수르. 그러니까 앗수르가 망하고 바벨론이 세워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바벨론이 이렇게 일어나기 전에 이전에 이 그 중동 지방을 패권을 차지하고 있었던 나라는 앗수르라고 하는 나라였어요. 뭐 역사적으로 뭐 아시리아라고 하는 나라인데 이 앗수르가 히스기야 왕을 이렇게 함락시키기 위해서 이 예루살렘을 쭉 싸고 있었을 때가 있었습니다. 사실 여러분 그 히스기야 왕은요, 남유다 역대 21명의 왕 중에서 그나마 그래도 제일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왕이 뭐 다윗 이후로 뭐 히스기야라고 할 정도로 히스기야 왕은 아주 그 유명한 왕인데요. 역대상하도 보면은 이 히스기야에 관한 내용이 제가 그때 한번 설교를 해드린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한 5장, 6장 아주 많이 기록을 해놨어요. 그만큼 이제 하나님 앞에 바로 선 왕이 아주 대표적인 왕이 히스기야이기 때문에 히스기야 왕을 많이 기록한 내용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히스기야 왕은 처음에는 이렇게 아주 신앙 회복 운동을 많이 벌이죠. 여러분 아시다시피 히스기야 왕의 아버지는 아하스인데요. 아하스가 이 아주 우상을 많이 섬기는 분이었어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뭐 이렇게 성전에다가도 우상 세우고 또 때로는 성전문을 이렇게 close 시키는 그 분이 바로 자기 아버지인 아하스 왕이었죠. 그래서 히스기야가 왕이 되고 난 다음에는 아버지가 따라갔던 길, 그 반대의 길을 걸어가요. 그래서 처음에는 뭐 성전을 청결케 하고 예배를 회복하고 그리고 여러분 잘 아시는 유월절을 회복해 나가는, 하나님의 절기를 회복해 나가는, 그 나름대로 하나님 앞에 기뻐하시는 그런 칭찬받는 일들을 많이 해요. 근데 여러분, 이 히스기야의 믿음이 그때 그렇게 많은 개혁 운동을 일으켜 나갔지만은 과연 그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셨던 것, 과연 히스기야가 정말 가지고 있는 믿음이 좋아서 그랬는가? 그거는 우리가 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앗수르가 예루살렘을 함락하기 위해서 이렇게 앗수르의 그때 왕이 산헤립이잖아요. 산헤립이 예루살렘 둘러싸고 있을 때 이 히스기야가 처음에 이렇게 종교개혁 운동을 많이 했잖아요. 그러면은 뭘 해야 됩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나아가고 그 하나님한테 이러한 상황을 극복해 달라고 기도하는 게 우선이잖아요. 근데 여러분, 히스기야가 이 앗수르가 이렇게 예루살렘 둘러싸고 있을 때 성경에 보면은 두려워 떨었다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어떻게 하면 이 상황을 이길 수 있을까라고 고민하다가 이 산헤립 왕이 예루살렘 삑 둘러싸니까 자기가 살라고. 왜냐하면 이 앗수르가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킨 나라였거든요. 그러니까 바로 위에 있는 나라가 멸망하는 것을 자기가 직접 봤기 때문에 히스기야가 두려운 거예요. 근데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한 상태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처음에는 성전에 있는 모든 금, 왕궁에 있는 모든 금딱지를 다 떼가지고 이 산헤립 이 왕에게 어떻게 해요? 이걸 바쳐요. 삥 둘러싸고 있는 모습을 풀고 너희 나라로 돌아가라고. 조공을 바친 거죠. 그래서 왜 이렇게 조공을 바쳤느냐? 그때까지 나름대로 하나님을 믿고 있었다라고 생각했지만 실질적으로 히스기야가 100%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는 왕은 아니었다는 거예요. 사실 그 상황에 있으면은 하나님께 엎드린 게 맞는데 엎드리지 않고 뭐예요? 먼저 금딱지를 모아가지고 이 산헤립 왕에게 보냈다는 거죠. 근데 그 산헤립이 그 금딱지를 받고 금을 받고 예루살렘 성곽에 있는 군사를 물려가지고 자기 나라로 돌아갔느냐? 돌아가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때 돌아가지 않았을 때 바로 그때 히스기야가 어떻게 합니까? 그때 하나님께 완전히 엎드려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기도하고 하나님께 자신이 이런 상황에 있다는 것을 얘기한 것이 아니라 그런 좀 앞에 있는 어떤 인간적인 모습을 보이고 난 다음에 그 다음 하나님 앞에 바싹 엎드리는 그런 모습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참 어떻게 보면 히스기야 왕은 처음에 그런 일을 경험했을 때 참 인간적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도 히스기야 왕은 참 인간적이었던 것 같아요. 어려움이 오니까 자기 힘으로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겠죠. 하지만 결국은 아, 이게 그게 아니네. 그걸 알은 거예요. 그래서 이 히스기야 왕이 그때 어떻게 해요? 그 성경에 보면은 역대하 32장 20절에 보면 그렇게 기록해 놨어요. 이러므로 히스기야 왕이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와 더불어 하늘을 향하여 부르짖어 기도하였더니. 그때 이제 정신 차리고 이사야, 그때 선지자가 이사야였으니까 이사야 선지자와 더불어 하나님 앞에 어떻게 했다? 부르짖어 기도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 진심을 보셨어요. 그 히스기야 왕의 진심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합니까? 천군 천사를 보내어서 하루아침에 앗수르 군대를 18만 5천 명을 하루아침에 죽이십니다. 천사를 보내가지고 뭐 그런 기적적인 사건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여러분, 그때 히스기야 때 이런 일이 있었던 것처럼 오늘 지금 이 시드기야 때도 이 지금 시드기야가 지금 당하고 있는 이 상황이랑 히스기야가 그때 있었던 상황이랑 똑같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시드기야나 이스라엘이 살 수 있는 길이 어떤 길이냐면, 만약에 시드기야가 히스기야의 앞에 있었던 그 역사적인 사건들을 알고 있었으면, 그 조상이잖아요. 앞에 조상 때 있었던 히스기야의 그 사건을 기억하고 있었으면 아마 먼저 어떻게 했을까요? 시드기야 왕도 먼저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사람이 되었다는 거죠. 그 하나님께 부르짖는 사람이 되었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런 상황, 똑같은 상황인데도 말미암아 이 시드기야가 하나님 앞에 그래 엎드리는 모습을 오히려 보여주지 못했다는 거죠. 오히려 어떻게 얘기합니까? 예레미야를 만나가지고 예레미야한테 그렇게 얘기해요. 우리가 이런 상황이 있으니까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기도를 좀 해달라. 기도하는 요청을 하는 그런 내용들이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히스기야는 하나님 앞에 바싹 엎드리고 회개하는 그런 기도를 드리는 왕이었지만은 시드기야는 지금 어떻게 해요? 일단 자기가 하나님께 기도를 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에게 그냥 예레미야에게 기도를 요청하는 그런 모습들을 오늘 우리에게 보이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왕이 선지자에게 기도해달라고 요청하는 것은 잘못한 건 아니에요. 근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걸 뭘 원하세요? 시드기야 왕이 직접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는 것을 원하신다는 거예요. 또 왜 시드기야가 이렇게 예레미야에게 기도 요청하는 것이 잘못된 행동이냐면은 여러분 그 2절 말씀에 보면 오늘 그런 내용이 나와요. 그와 그의 신하와 그의 땅 백성이 여호와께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하신 말씀을 듣지 아니하니라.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 참 재미있는 말씀이 나와요. 시드기야가 예레미야에게 기도를 요청했는데 그 당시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은 왕도 백성도 어느 누구도 하나님의 말씀을 뭐했다? 듣지 않았다라는. 그러니까 여러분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가 살펴보면은 그 당시 시드기야 왕이나 주위에 있는 많은 고관들이나 백성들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들이 전혀 없었다라는. 없는 가운데 그냥 상투적으로 어떻게 해요? 예레미야에게 가서 아, 이런 어려운 상황이 있으니까 기도 좀 해주세요 라고 그냥 상투적으로 기도 요청을 했다라는 거예요. 에스겔서 15장 17절에 보니까 그런 말씀이 있더라고요. 시드기야 왕이 예레미야에게 기도 요청을 하기 전에 무슨 일이 있었느냐면은 에스겔서 15장 17절에 보면은 그런 내용이 나와요. 애굽을 향해서 도움을 요청하였더라, 그런 얘기 나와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시드기야가 예레미야한테 가서 우리가 이런 상황이 있으니까 좀 기도 좀 해주세요 라고 하기 이전에 무슨 일들을 먼저 했다는 겁니까? 애굽이라는 나라에 신하를 보내가지고 우리나라를 좀 도와주십시오, 좀 군대를 보내가지고 이 바벨론을 좀 쫓아내 주십시오 라고 원군을 요청한 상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시드기야는 인간적인 방법으로 밑밥을 다 깔아놓고 예레미야를 찾아가서 뭐예요? 기도해달라고 요청한 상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기도라는 것이 여러분 <laughs> 기도라는 것이 어떤 기도입니까? 원래 기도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을 찾아가는 것이고 하나님과 커뮤니케이션 하는 것이 기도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얘기하고 대화 나누고 하나님의 뜻을 찾아가려면 내가 하나님의 뜻을 찾아가는 당사자인 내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 대상이 100% 신뢰가 되어야지만이 하나님이랑 나랑 어떻게 해요? 서로 이렇게 소통이 되고 대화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상대방을 믿지를 못하는데 예레미야를 믿지도 못하고 하나님을 믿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런 상태 가운데 그냥 상투적으로 예레미야에게 찾아가서 우리 좀 도와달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께 한번 여러분들께 설교를 했습니다만, 기도라는 게 어떤 겁니까? 기도라는 게 우리의 삶의 최후의 방법이 되어서는 안 되고 최초의 방법이 되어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린 적이 있던 것 같아요. 내가 어려움이 오면 내가 할 수 있는 거 다 해보고 마지막 막판에 기도하는 게 기도가 아니고, 내게 어려움이 왔을 때 가장 먼저 뭐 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 바싹 엎드리는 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의 모습들이다라. 근데 여러분, 오늘 시드기야는 어떻습니까? 자기가 할 수 있는 모든 것들 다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 그냥 상투적으로 가서 예레미야에게 그래 얘기한 거예요. 아이고 목사님, 저희 가정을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자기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고 자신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거나 믿지 않고 하나님을 따라가지도 않는데, 하나님 말씀을 듣지도 않는데 자기는 그냥 상투적으로 누구에게 기도해 달라고 기도 요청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기도 요청하는 것 자체가 잘못은 아니에요. 하지만 중요한 것은 내가 얼마만큼 하나님과 관계를 맺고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드기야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완전히 불신관계예요. 하나님을 제대로 믿지 않은 왕이 누구냐? 바로 시드기야 왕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 시드기야 왕이 오늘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을 100% 의지하는 마음이 없는 가운데 상투적으로 예레미야에게 기도 요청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5절에 보면은 기도가 약발이 있는가 이런 내용이 나오긴 나와요. 바로의 군대가 애굽에서 나오매 예루살렘을 에워쌌던 갈대아인이 그 소문을 듣고 예루살렘에서 떠났더라. 실질적으로 역사적인 기록에 보면은 애굽이 이 이스라엘을 도와주기 위해서 군대를 보냅니다. 이 애굽이 군대를 보내요. 군대를 보냈다는 그 소식을 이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있는 바벨론 군사들이 그 얘기를 들어요. 그 얘기를 듣습니다. 그 얘기를 들어가지고 잠시 물읍니다. 왜냐하니까 애굽 군대가 이제 몰려온다고 하니까 어떻게 해요? 잠시 이제 예루살렘 성곽에 이렇게 쌓아 있는 모습들을 잠시 이렇게 풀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가끔 큐티를 하다 보면은 바벨론이 잠시 물러났더라라는 그 얘기가 바로 그 얘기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그런 얘기가 나와요. 예루살렘 성을 싸고 있는 바벨론 군대가 잠시 이렇게 떠나게 됩니다. 왜냐하면 애굽 군대가 쳐들어온다니까 이제 준비를 자기들도 해야 되니까 이게 잠시 이렇게 포위를 이렇게 푼 거죠. 그래서 여러분, 그 푼 모습들을 보고 시드기야가 무슨 생각을 했겠습니까? 이야, 히스기야 왕처럼 나도 이런 일이 일어나네, 그런 생각을 했지 않겠습니까? 아마 다 그렇게 생각을 했을 거예요. 야, 우리가 기도하니까 되네, 뭐 예레미야가 기도하니까 되네 라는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근데 오늘 여러분 성경에 있는 말, 뒤에 있는 말씀 쭉 보세요. 뭐라고 생각합니까? 절대로 그런 게 아니라, 갈대아인이 잠시 떠나는 게, 완전히 떠나는 게 아니라고. 다시 그들이 와서 우리를 어떻게 하실 것이다? 심판하고 우리를 멸망시킬 것이다. 그 얘기가 오늘 본문 내용에 오늘 우리가 묵상했던 QT 본문 뒷부분에 그런 내용들이 나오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저는 오늘 이게 시드기야의 모습들을 보면서 그런 생각들을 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백성인데 하나님 앞에 기도 생활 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기도 생활할 때 항상 기억할 게 있어요. 그게 뭐냐 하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기도 생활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내 삶이 따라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모습들이 있는 가운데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릴 때 그 기도가 어떻게 해요? 기도의 응답으로 나타난다는 거예요. 물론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올바르지 않은 가운데 기도했을 때 기도의 응답이 되는 사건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긍휼히 여기시는 마음으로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을 응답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분명한 것은 그 기도의 응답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응답은 아니라는 거예요. 잠시 기쁨이 있지만 나중에는 그 기쁨이 슬픔으로 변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기도하는 자리에 나갔을 때 항상 기억해야 될 것은, 기도라는 것은 말씀이라는 토대 가운데 열매를 맺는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여러분, 이 말씀을 꼭 기억하셔야 돼요. 말씀을 모르게 되면 우리가 하는 모든 기도는 그 말대로 어떤 겁니까? 주문이에요, 주문. 기도가 아니라 주문. 우리가 뭐 이렇게 <clears throat> 우상들에게 막 주문을 외우잖아요. 막 샬라샬라 막 이렇게 주문을 외우듯이 말씀이 없는 기도는 단순히 그렇게 아무 뜻 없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주문밖에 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기도가 기도다움이 되려면 뭐가 필요해요? 말씀이 필요하다. 오늘 시드기야의 말씀을 통해 주시는 교훈이 그거예요. 말씀이 내 삶에 뿌리 내리는 훈련을 해야지만이, 또 <clears throat> 말씀을 항상 묵상하고 말씀대로 사는 모습들이 내 삶에 있어야지만이 <clears throat> 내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어떻게 해요? 응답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말씀과 기도는 동전의 양면과 같아요. 기도만 주구장창 기도만 하는 것도 문제고, 주구장창 기도도 안 하고 말씀만 보는 것도 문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꼭 필요한 것이 뭐냐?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는 모습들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큐티하자, 큐티하자는 그런 큐티 훈련에 대해서 강조를 하지만 그 가운데 또 강조해야 될 것이 뭐냐? 하나님 앞에 뭐 하자? 기도하자, 기도하자, 기도하자.
그러니까 말씀과 기도는 항상 같이 달고 가는 수레바퀴의 두 바퀴와도 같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여러분과 소통하기를 원하세요. 또 하나님께서는 기도로 여러분들과 소통하기를 원하세요. 저는 우리 베다니교회 성도 여러분들이 말씀과 기도로 어떻게 해요? 서로 하나님과 소통해 나가는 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삶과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가 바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리스도인들의 참된 삶의 모습이라는 것 꼭 기억하시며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